천원일기 만능 재조꾼 상공택도 만들기 힘든 맛된장 맛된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는데 하 번거롭기만 하고 그 맛이 안 나. 아유 상봉대건니 맛된장은 땡초벌리장통통벌리장 이거 몰라? 우리 집에 밥도둑 만능 맛된장이 왔다. 전통장의 막과 영양 오랜 연구 경력 전문가의 결실 바로 이땡초 보리장 통통 보리장 세트 맛된장 직접 만들려면 너무 번거롭고 맛도 그 맛이 안 나잖아요. <laughs> 이제 간편하게 내 거만 땡쳐 보리장 부수한 통통 보리장 요리에 자신이 없다 바로 이 보리장만 넣어주면. 온 가족 입맛을 사로잡는 맨장찌개 맛집이 되는 기적의 마법! 오이, 당근, 북고추를 그냥 찍어만 먹어도 제철나무에 묻혀 먹어도 환상의 감칠맛! 반찬 없을 때 맨밥에 올려 쓱쓱 비비면 일품 비빔밥! 고기 구워 쌈 싸먹으면 기절할 맛 탱글 탱글 회감의 듬뿍 풍미 청열 찍어 먹고 무쳐 먹고 비벼 먹고 끓여 먹고 반찬 걱정 끝 오랜 연구 노하우와 기술로 맛과 건강을 다 잡은 만능 맛된장입니다. 돌스한 풍미의 통통한 보리 맛이 느껴지는 통통 보리청 잘보리 청양초 된장으로 깊은 풍미의 매콤한 맛을 더한 냉초 보리청 양념장찌개 무침 비빔 어떤 요리에나 만능 맛된장 선택 아닙니다 두 가지 맛을 동시에 함께 오늘 세트로 왕창 드릴 때 얼른 주문하세요 이제 집에서 간편하게 맛있게 뚝딱 입맛 강타 기절초풍 맛된장 전통의 장맛을 장류전문 대기업에서 오랫동안 전통의 장맛을 연구한 전문가의 만남 전통의 장맛을 그대로 살렸습니다 전득전득 전득 찰보리를 정성으로 쪄서 넣고 된장 고추장 청양고추 매실청 마늘 등 건강한 재료 듬뿍듬뿍 콕 듬뿍 찍어먹고 척척 묻쳐먹고 비벼 한 그릇 뚝딱! 영양 풍부한 해초에 슥슥 건물이면 바다향이 가득! 고기, 회, 양념장으로 끝내주고 생선조림에도 넣어주면 환상의 조림요리 뚝딱! 어떤 요리든 풍미어 우리 집 만능 요리사! 믿을 수 있는 해석 인증시설에서 위생적으로 생산! 전통 요리 전문가의 배합 기술 그대로! 바로 바다! 바로 열이 오케이 햇수업 꼭 확인하세요. 햇수업 인증 시설에서 깐깐하게 만들어 위생도 안심. 자사 기준 최대 용량 550g 대 용량 통통 보리창 5 0 g 한통 땡초보리장 큰통 하나 더여기 홈쇼핑 출시 기념 대박 상품 텅텅보리장 250g 한통 땡초보리장 250g 한통더총네통 세트로 부침하게 이 모두를 다시 만날 수 없는 첫가 2만 9천 9백원에 두 가지 맛을 함께 즐길 수 있는 기회 잠깐 시식 체험 기회 250g 한통다 드셔보시고 맛없다면 돈안 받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체험해 보세요.